콘크리트 인장강도. 우리 여러분들 공구리의 강도는요, 인장강도, 휨강도, 전단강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압축강도도 있겠죠. 예, 여러분들 압축강도, 예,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장강도는 활열시험으로 하고요. 우리가 압축강도는 무슨 시험으로 합니까, 이거? 공시체 압축강도 하죠. 예? 예, 공시체 압축강도 시험하죠. 인장강도의 크기는 보통 압축강도의 약 10분의 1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활열시험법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공시체를 이렇게 눕혀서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눕혀놓고 여기다 받침대를 놓고 이렇게 찍어 눌러서 이게 P다. 그러면은 요 강도는 파이 D 어떻게 됩니까? 인장 강도는 우리가 활열 쪼개임 힘 인장 강도는 파이 D L분의 여기 어떻게 돼요? 2P입니까?
2P 맞죠? 이게 하중은 P를 가했다 이거야. 그러면 활열시험법에서 구해지는 이 강도는 파이 D L분의 2P 맞죠? 예? 파이 D라는 건 원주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를 곱해. 그래가지고 2P로 나누는 거예요. 이게 활열 쪼개임 힘 인장 강도입니다. 이게 파이 D L분의 2P 맞죠? 활열시험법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활열시험법이라고 하는 거는 이론과 실제의 용어의 맨 마지막판에 있어요. 예, 그래, 지난번에 한번 어떤 똘마니가 이걸 시험 문제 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이아 15전 길이 30전 내는 요 원추형 공시체인데 눕혀서 시험을 하는 거라고요. 인장시험은.